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이네요. 오늘은 포물선, 타원, 쌍곡선의 광학적 성질을 증명을 해보려고 하는데, 포물선과 타원과 쌍곡선에는 여러 가지 신기한 빛과 관련된 어떤 빛의 반사 뭐 이런 것 관련된 굉장히 신기한 성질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포물선, 타원, 쌍곡선 세 가지 성질을 다 증명하기에는 시간이 좀 모자랄 것 같고, 일단 포물선의 광학적 성질을 먼저 증명을 하고 나서 타원의 광학적 성질이랑 쌍곡선의 광학적 성질 증명을 여러분들한테 숙제로 내줄게요. 그럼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고, 뭐 좀 쉽진 않거든요. 조금 어렵긴 하거든요. 네. 그래도 일단 숙제를 한번 내줄 테니까 숙제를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고, 그리고 그 타원의 광학적 성질이랑 쌍곡선의 광학적 성질 같은 경우에는 그 정답을 제가 학교 홈페이지 교과별 자료실에 따로 올려둘게요. 이미 타원의 광학적 성질 같은 경우에는 아마 교과별 자료실에 올라가 있는 걸 여러분들이 봤을 겁니다. 확인을 했을 거예요. 그거를 뭐 참고로 하셔도 좋고, 아무튼 지금은 시간이 막 넉넉하진 않아서 일단 포물선의 광학적 성질만 먼저 증명을 하고 나머지는 숙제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포물선의 광학적 성질이 뭐냐? 자, 포물선에는요 굉장히 신기한 성질이 있는데 어떤 성질이냐? 이거 분필이 너무 짧네요. 자, 분필이. 자, 봅시다. 포물선이 이렇게 있어요. y제곱 4px가 있는데 얘가 어떤 성질을 가지냐면, 제가 그림을 좀 미리 그려놨거든요. 어떤 성질이 있냐? 자, 여기 초점에 어떤 전구가 있다 칩시다. 포물선의 초점에 여기 전구가 있어가지고 전구에서 빛이 쫙 나가, 이렇게 빛이 쫙 퍼져나가겠죠? 그 빛 중에서 한 줄기가 이렇게 쫙 퍼져나가가지고 포물면에 딱 부딪혔어. 포물선의 안쪽 면에 딱 부딪혔어요. 그러고 나서 이 빛이 어떻게 반사가 되냐면은 X축과 평행하게 이렇게 반사가 돼서 나아갑니다. 이쪽 방향으로 쭉 곧게. 모든 다른 빛이 다 마찬가지. 얘가 이렇게 빛이 나가서 여기 딱 반사됐다? 그래도 X축이랑 평행하게 이렇게 반사가 돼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가도 X축의 평행하게 반사가 돼요. 자, 이런 성질을 이용한 게 뭐냐면은 자동차의 헤드라이트 불빛을 포물면으로 만들어가지고 여기 이제 전구를 놔두면은 모든 빛이 반사돼서 일직선으로 이렇게 똑바로 나아가겠죠. 그죠? 그러면은 빛이 퍼지면은 어떤 한 부분을 밝게 비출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딱 퍼져나가는 빛을 한 곳으로 모아주는 역할을 포물면이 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포물면 모양의 거울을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그런 성질이 왜 나타나게 되는지 그거를 한번 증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얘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가 지금 수학 시간이 이제 물리 시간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 성질이 이제 물리적 성질이기 때문에 빛과 관련된 몇 가지 성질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빛이 뭐 평행한 면에서 이렇게 빛이 딱 반사가 되면은 우리가 이렇게 했을 때 요거를 이제 법선이라 하죠. 법선. 빛이 이렇게 들어와서 나가는데 요 입사각, 여기가 이제 입사각이죠. 입사각과 반사각이 항상 같아요. 그죠? 이거는 이제 아주 기본적인 물리적 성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잘 알고 있을 거야. 근데 만약에 요 바닥이 평평하지 않고 이렇게 굽어 있어, 이런 식으로. 자, 여기 굽어 있는데 여기 이렇게 빛이 이렇게 딱 들어왔어. 이 빛이 어떻게 반사가 될 거냐? 요 빛 들어와 있는 요 면에서 요 곡면에 접선을 이렇게 그려요. 접선. 그리고 요 접선과 요 접점에 수직하게 법선을 이렇게 그립니다. 요때 이게 법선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 빛이 이렇게 들어와서 어떻게 나가냐? 요 입사각이 뭐랑 같이, 요 반사각과 같이 이렇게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얘랑 똑같이. 아시겠어요? 요 성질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방금 전에 제가 얘기했던 얘를 증명을 할 겁니다. 자, 해봅시다. 빛이 반사가 돼서 이렇게 똑바로 나아갈 거예요. 똑바로 X축이랑 평행하게 똑바로 나아갈 겁니다. 그러면 얘가 실제로 X축이랑 평행한지 안 평행한지 알아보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은 여기 이렇게 법선을 딱 그었을 때 요 각도랑 요 각도가 같은지 다른지만 확인을 해보면 돼. 일단 지금은 같은지 다른지 잘 몰라요. 얘 같은지 다른지 모르지만 그거를 확인하면 됩니다. 한번 해봅시다. 얘도 지금 살짝 지우고. 자, 봅시다. 방금 전에 여기 이렇게 내가 법선을 그렸을 때 이 각이랑 이 각이 같다는 걸 내가 주장을 하고 싶었던 거였어. 그러면은 지금 여기가 180도고 이 법선은 여기가 직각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같으려면 얘랑 얘랑 같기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은 요 각이랑 요 각이 같은지 다른지 그것만 이제 확인을 해주면 됩니다. 요 각이랑 요 각이랑 같은지 다른지 그것만 이제 우리가 확인을 해주면 돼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다 내용들 전부 다 포물선의 정의, 뭐 포물선의 접선 뭐 이런 것들 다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빛이 이렇게 쫙 나와가지고 포물면에 딱 부딪혔을 때 요 부딪힌 점의 좌표를 x1, y1이라 하겠습니다. 자, 요 x1, y1에서 포물선의 그 접선을 생각을 해보죠. 왜냐면은 요 접선의 수직인 녀석이 법선이 되고 그 법선에 대해서 입사각과 반사각이 같게 나타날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법선을 생각하기 전에 먼저 이 접선을 먼저 생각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저 점 P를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이 y1, y는 2p의 x 더하기 x1이다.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오케이. 자, 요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요 점의 좌표를 한번 구해봅시다. 이 점을 q라고 하면은요, q의 좌표가 딱 보니까 x절편이 마이너스 x1, 0 이렇게 되네.
됐나요? 그죠? 오케이. 여기 제가 짝대기를 왜 그어놨을까요? 필요 없어요, 지금은. 자, 그래서 지금 보니까 어떻냐면은요. 잘 보세요. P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 이 수선의 발을 H라 합시다. 여기가 H야. 그러면 선분 PH의 길이는 뭐가 돼요? X1과 요 준선에 내린 수선의 발이니까 요 준선의 방식 x equal 마이너스 p죠? 절대값에 x1 더하기 p 이렇게 되겠네. 이거 절대값 이제 이거 절대값 이거 있는 거 이제 여러분 모르면 안 돼요? 제가 진짜 계속 강조했죠. 절대값 꼭 써야 된다고. 이거 뭐 이거 모르고 내가 아무리 강조를 해줘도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듣고 이렇게 나가. 그냥 이렇게 슉슉 이렇게 나가. 어? 이렇게 슉 들어서 이렇게 나가고 이렇게 슉 들어서 이렇게 나가요. 이렇게 이렇게. 어? 그럼 무슨 소용이에요? 어? 그럼 맨날 서술형 감점 당하고. 제가 여러분 진짜 답답해 죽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진짜 다 100점 맞게 해주고 싶거든요. 여러분들이 말을 안 들으니까 100점 못 맞는 거예요. 자, PH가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은 포물선의 정의에 의해서 뭐랑 뭐랑 같냐면은 선분 PH 길이랑 선분 벌써 부러졌어. 짜증나게. 선분 PH 길이랑 초점 F에 대해서 선분 PF의 길이가 같겠죠. 그죠? 선분 PF의 길이가 뭐가 돼요? 그러면 x1 더하기 P의 절대값이다. 요 길이가 요 길이랑 같기 때문에 얘랑 얘랑 같기 때문에 이 길이가 절대값 x1 더하기 P예요. 이렇게. 자, 그런데 F의 좌표 P, 0, Q의 좌표 뭐였어 방금 전에? 마이너스 x1, 0이네요. 그러면은 우리가 또 뭘 알 수 있어? 헐랭궁 선분 FQ의 길이가 절대값 x1 더하기 P랑 같다는 걸 또 알 수가 있어요. 대박 사건이죠? 요렇게. 아, FQ랑 PF의 길이가 같구나. FQ랑 PF의 길이가 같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삼각형 뭐야? PQF가 이등분 삼각형이네. 자, 지금 PF의 길이랑 뭐랑 FQ 길이가 같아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 이등분 삼각형의 성질에 의해서 각 QPF, 각 QPF 요만큼이죠. QPF 요만큼. 그거랑 또 뭐랑 같냐면 FQP, 각 FQP가 같아요. 얘네 둘이 같아. 얘네 둘이 각이 같아. 요만큼이랑 요만큼이 각이 크기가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 X축이랑 PH가 평행해요. 직선 PH가 X축과 평행합니다. 여기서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 각 FQP가 뭐랑 같냐? 각 HPQ랑 같아요. 엇각의 성질에 의해서. 맞죠? 얘가 또 같습니다. 얘가 또 같아요. 그러면 이제 끝났어요. 뭐랑 뭐랑 같냐? 각 HPQ랑 각 HPQ랑 뭐랑 뭐랑 얘랑 얘. 이 각을 뭐라고 할까요? 뭐 점을 여기다 하나 잡을까? 자, 지금 요 HP의 연장선을 이렇게 쭉 이어가지고 HP의 연장선을 쭉 이어가지고 그럼 얘가 X축이랑 평행하겠죠? 그래서 뭐 이 점을 뭐 여기를 뭐 R, 뭐 여기 있는 점을 아무거나 잡아가지고 S 이렇게 잡았을 때 각 SPR, 각 SPR이 같겠죠. 왜? 맞꼭지각이니까. 그죠? 얘들이 같습니다. 그 증명이 끝났네요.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은데 얘랑 얘랑 같으니까 얘랑 얘랑 같죠. 그죠? 그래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다? 각 뭐야? QPF랑 각 QPF랑 각 SPR의 크기가 같아요. 됐나요? 그러면 이제 여기 이렇게 법선을 딱 그렸을 때, 여기 이렇게 법선을 딱 그렸을 때, 여기 수직하게, 요 접선에 수직하게 법선을 딱 그렸을 때, 요각 같으니까 뭐랑 뭐랑 또 같아? 뭐랑 뭐랑 또 같아? 요각이랑 요각이 또 같겠죠. 그죠? 그래서 결국에 입사각과 반사각이 같아졌으니까 아, 얘가 이렇게 딱 딱. 그래서 뭐 여기서 이제 나온 빛이 이렇게 쫙 나가가지고 포물면에 딱 부딪힌다. 쫙 나가지고 포물면에 딱 부딪힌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반사가 돼가지고 X축이랑 평행가 쭉 나아간다는 거. 요 성질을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오케이, 바리?
되나요? 이런 성질이 있어요. 포물선의 광학적 성질이. 이거랑 비슷하게 타원의 성질도 있고요. 쌍곡선의 성질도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제가 숙제로 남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직접 해보세요. 인터넷 조사해보면 다 나오거든요. 구글에 검색을 해보면 뭐 타원의 광학적 성질, 쌍곡선의 광학적 성질 이렇게 딱 검색을 해보면 그냥 바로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뭐 쉽게 숙제를 하는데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런 성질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그냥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게 뭐 수능에 나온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가 2차 곡선이라는 걸 배웠기 때문에 2차 곡선을 배웠는데 2차 곡선이 신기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그걸 우리가 모른 척 그냥 이렇게 넘어갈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눈 딱 가리고 모른 척 넘어갈 수는 없잖아요. 신기한 성질이 있는데 그 너무 진짜 신비롭고 재밌는데 그걸 어떻게 그냥 넘어가요? 그죠? 여러분들도 너무 신비롭고 재밌죠? 이런 게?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 이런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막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포물면 모양의 거울을 만들어서 막 불도 붙이고 막 이래요. 옛날 옛적에 막 전쟁을 할 때 포물면 모양의 거울을 딱 만들어가지고 그걸로 이제 딱 상대방의 배가 막 이렇게 적군의 배가 막 들어오고 있을 때 그 포물면 거울을 딱 이용해가지고 빛을 쫙 쏴가지고 그 배를 막 불태워가지고 뭐 전쟁에서 이기고 막 그런 얘기도 있어요. 뭐 그게 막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전설처럼 내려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됐죠?